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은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먼저 건강한 일상생활은 매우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피로를 피하기 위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여 적절한 식단을 준수해야 합니다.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고 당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 및 예방을 위해 정기적인 의료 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의사의 조언을 따르고 처방된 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취미나 운동을 즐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모든 이러한 요소들을 조합하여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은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생활 습관의 개선은 당뇨병 발병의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수준을 높일 수 있습니다.